스텝을 하나, 둘, 셋. 오, 오, 잘 쳤어.
야, 이세민!
왜?
파울이잖아, 파울!
아, 잠깐! 파울라인 넘으면 안 돼요!
아, 진짜 아픈데.
아, 아파.
아, 야, 진짜 넘어지면 어떻게 사설 넘어져. 아.
아, 왜 여기서?
아니, 내가 너무 웃겼어. 안 돼요! <laughs> 이게 너무 웃겼어.
아, 좋았는데 왜?
우리 볼링마스터즈 오늘 패할 수도 있어, 조심해.
아, 잠깐 귀여운 척하게 돼. 잠깐! 파울라인을 넘으면 안 돼요.
그게 더 이상하지 않아? 카메라 보고 하는 게 낫지.
잠깐은 카메라 보고 잠깐은 해야지. 그치?
그래, 그치, 그치.
이거 안 돼요.
아니, 얘네한테 안 되는 거잖아.
아니야, 우리한테는 상관없으니까 카메라 보고 잠깐 안 돼요 이렇게.
아니지, 얘네한테 안 된다는 거잖아.
아니야. 카메라 사람들한테 해주는 거지, 시청자들한테.
그치, 우린
아, 그래? 확실해?
그럼
나쁜 예, 나쁜 예, 우린.
확실해요? 확실해요?
우리
잠깐!
이거 발만 나오나요? 아, 그래. 형도 넘어가서 치라고.
그래, 그럼 난 넘어갈 거야.
그래, 넘어가, 넘어가. 형 괜찮아.
잠깐! 파울라인 넘으면 나 아니에요? <laughs> 나 아니에요? 나 아니래. <laughs> 나 아니구나. <laughs>
앞에 가서 하면 안 돼.
아, 귀여운 척 하려고 그러는데 왜? <laughs>
아, 진짜.